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 4일 0시 현재 신규 확진자는 39명이 발생하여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1,629명입니다. 어제 사망자는 추가는 없었으며 누적 사망자는 273명으로 전체 치명률은 2.35%입니다. 어제 신규로 확진된 확진자의 39명 중에 해외 유입이 6명이었고 지역사회 발생이 33명이었습니다. 경기 부천시 쿠팡물류센터 집단 발생과 관련하여서는 전일 대비하여 1명이 증가하여 현재까지는 누적 확진자가 총 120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중 물류센터 근무자는 77명이었고 이들로 인한 접촉자는 43명이었습니다. 수도권 개척교회 관련해서는 전일 대비하여 11명이 증가하여 현재까지 총 66명이 확진되었습니다. 한국 대학생 선교회 관련해서는 자가격리 중이던 서울시 강남구 소재 예수제자교회 전도사 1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총 11명이 누적 발생하였습니다. 서울 중구 소재 KB생명보험 TM보험 대리점에서는 자가격리 중이던 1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 총 12명이 발생하였습니다. 신규로 확인된 사례입니다. 서울 관악구 소재 리치웨이 회사와 관련해서 2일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에 추가적인 역학조사를 통해 9명의 확진자를 확인하여 총 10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해당 업체의 직원과 또 방문자에 대한 역학조사와 검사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최근 2주간 감염 경로를 보면 지역의 집단 발병이 71.8%로 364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또 감염 경로를 조사 중인 사례도 45명으로 8.9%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19 유행은 밀폐, 밀집, 밀접된 시설에서는 모두 가능하므로 수도권 주민께서는 최대한 약속과 모임을 연기해 주시고 비대면으로 전환하고 음식점, 주점 등 다중이용 시설의 이용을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코로나19 확진자를 위한 혈장치료제 개발을 위해 어제 하루 동안 6분의 완치자께서 참여 의사를 밝혀주신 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완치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드립니다. 말씀드린 대로 혈장치료제는 완치자의 혈액 속에 포함된 항체 등을 농축하고 제제화하여 중증 환자들에게 치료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조되고 있으며 많은 혈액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만 18세 이상 65세 미만이며 완치 또는 격리 해제 후에 14일 이상이 경과하신 분은 참여 가능하며 콜센터를 통해 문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감염 재생산 지수가 어느 정도 수치가 돼야 좀 우리가 좀 방역이 제대로 잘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예전에 대구 경북 지역에서 굉장히 큰 유행이 있었을 때 그때 재생산지수 R값이 한 5 정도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굉장히 큰 우려를 했지만 그 유행을 잘 통제할 수 있었던 거는 역학조사나 접촉자에 대한 관리보다도 대구 경북 지역의 어떤 사회적 거리두기를 굉장히 강력하게 하면서 사람 간의 접촉을 최소화시킨 게 유행을 통제하는 데 굉장히 주요한 그런 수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역학조사와 접촉자 관리만으로는 통제하기는 어렵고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가 같이 실행이 돼야만 가능한 상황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